밤토리와 도토리의 로마 신화.
도토리의 그리스 로마 신화. 오늘은 3편, 그리고 제우스가 어떻게 왕이 됐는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그린 거는 키클롭스가 뭘 짓고 있는데 이것은 올림포스 신전입니다. 바로 그리스에서 가장 높은 산인 올림포스 위에 제우스와 형제들이 살 곳과 세상을 다스릴 곳인데 키클롭스가 이것을 직접 지어줬습니다.
올림포스
왕이 된 기념으로요. 자, 제우스와
얘는 벽이야.
메티스와 제우스가 어느 날 올림포스 신전에서 돌아다니고 있을 때 가이아를 만났습니다. 가이아는 왜 2편에서 제우스가 타르타로스의 티탄들을 모두 가둬놨잖아요. 가이아는 그녀의 아들, 딸을 모두 풀어달라고 하는데 제우스는 거절했습니다. 왜냐면 세상이 또 황폐해질까봐요. 지상의 생명체들이 다 죽을 수도 있는데 이것이 또 일어나면 안 될까봐 제우스는 이것을 거절하는데 가이아는 화가 나서 제우스한테 소중한 것을 빼앗으려고 하는데 제우스가 가장 사랑하는 메티스를 골랐습니다. 메티스는 어느 날 제우스 몸속에 들어가는데 이것은 나중에 보죠. 자, 얼마 후에 제우스가 잘 때 가이아를 또 만납니다. 가이아가 제우스의 슬프고도 행복한 운명을 말해주는데 메티스 뱃속에 딸이 자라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딸이 바로 오늘날 아테나인데, 그런 다음 아들을 낳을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이아가 말하길 크로노스가 우라노스한테 했듯이, 제우스가 크로노스한테 했듯이, 그 아들도 제우스를 왕좌에서 몰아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우스는 그 아들이 왕좌에서 쫓아낼 거라는 문제 때문에 좀 미쳤죠. 메티스가 계속해서 나와 있으면 제우스는 결국엔 크로노스처럼 미친 왕이 될 거니까요. 제우스가 메티스를 삼켰는데 그래서 그 아들은 못 낳았지만 사실 아직도 딸은 뱃속에 있어서 나중에 맨 끝에 제우스가 극심한 두통을 겪게 됩니다.
이때 포세이돈과 하데스가 메티스를 잃어서 제정신이 아닌 제우스를 몰아내고 새로운 왕을 뽑으려고 하는데, 헤스티아와 데메테르가 말했듯이 사실 헤스티아와 데메테르는 누구 편도 안 들고 헤라는 티탄, 키클롭스 등등이 모두 제우스 편이라서 왕좌를 차지하긴 힘들겠다 라고 했죠. 제우스가 제비뽑기를 해서 누가 어디에 왕이 되는지 결정하는 것이죠. 제우스는 하늘의 왕, 그러니까 다른 말로는 신들의 왕이 되고, 포세이돈은 바다의 왕, 그리고 하데스는 땅속인 지하세계의 왕이 됐는데 바로 죽은 자들을 다스립니다. 헤스티아는 부엌과 가정을 다스리는 불의 여신이 되라고 하고, 데메테르는 곡물과 땅의 여신이 되라고 하고,
근데 저거 공룡 발바닥 같아.
이렇게 하면 됐지? 그리고 헤라는 마지막으로 왕비 자리를 줍니다. 자, 그러다가 하데스와 포세이돈이 참다 못해 반란을 꾀합니다. 우선은 포세이돈이 제우스의 무기인 번개창을 가져가고, 그런 다음에 제우스를 하데스와 함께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헤라가 키클롭스와 티탄들을 데려왔죠. Bless you. 자, 하데스와 포세이돈이 맨몸으로 싸우고 있어가지고 티탄들과 키클롭스를 모두 이길 수 없어서 제우스한테 충성을 맹세한 다음에 원래 자리로 돌아갑니다. 헤라하고 제우스의 첫 번째 아기가 태어났는데 얘가 바로 헤파이스토스입니다. 그런데 헤파이스토스는 못생겼기 때문에 헤라가 아주 높은 올림포스에서 뚝 떨어뜨립니다. 아말테이아는 아이를 구출하러 갔습니다. 오케아노스와 테티스와 테티스는 다릅니다. 테티스의 손녀인 테티스와 함께 에게해 렘노스 섬에서 대장간을 세웁니다. 그리고 메티스와 비슷하게 생긴 코이오스, 그러니까 지혜의 신과 달의 여신 포이베의 딸인 레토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레토는 두 아이를 낳는데 달의 여신인 아르테미스 그리고 태양신 아폴론이었습니다.
한편 제우스는 머리가 엄청나게 아픈 것입니다. 사실 메티스 뱃속에 있던 딸인 아테나가 제우스 몸속에서 깨어나고 또 자라나서 나가기 위해 제우스를 괴롭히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프로메테우스가 제우스를 도와주는데 제우스는 자신의 머리를 도끼로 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끼로 이야 쭉
제임스.
한 다음에 아테나가 나옵니다. 아테나와 제우스의 첫 만남은 다음 편인 4편에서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밤토리와 도토리였습니다.
선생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4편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Thanks for watching.